<clears throat> 오늘은 다의어 18과인데요. 첫 번째 룰이란 단어부터 나옵니다. <clears throat> 룰은 곧은 것이란 뜻이네. 아, 그래서 잘하는 뜻도 나오는구나. 네, 그렇겠네요. 그죠? 룰은 첫 번째 규칙이나 법규라는 뜻이 당연히 있습니다. 뭐 룰을 지키자, 우리나라 말도 잘 쓰고요. 두 번째는 통치하다, 다스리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판결하다, 규정하다라는 뜻도 있기 때문에 이제 주어가 판사가 나오게 되면 판사가 다스리는 것이니까 판사가 판결하다 등등으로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판결이란 단어를 ruling이라고 쓰기도 합니다. 룰이란 단어의 어원이 곧은 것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곧은 것이라는 자가 나오는 이유가 잘 설명이 되네요. 그죠? 당연히 통치하는 사람이므로 통치자라는 뜻도 될 수도 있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심판은 게임의 모든 규칙을 알아야 한다. 영국은 한때 광대한 제국을 다스렸다. 판사는 경찰관이 불법적으로 행동했다고 판결하다. 2번하고 3번은 거의 비슷한 뜻인데 3번 같은 경우는 법정에서 쓰이는 용어라고 생각하시면 아마 틀림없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케일이란 단어죠. <clears throat> 스케일은 지금 1번 뜻과 2번 뜻과 3번 뜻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이때는 연관지어서 외울 수가 없기 때문에 다른 어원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말 그대로 뜻이 완전히 달라지는 겁니다. 사전을 찾아보셔도 스케일 1번, 2번, 3번으로 항목이 나눠져 있는 걸 볼 수 있으니까 이때는 완전히 다른 뜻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비늘이라는 뜻도 있죠. 생명과 관련 일치 불일치 지문에서 파충류나 어류가 등장을 할 때 스케일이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비늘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두 번째, 여자들이 가장 싫어하는 저울도 될 수도 있겠습니다. 3번에 눈금이나 척도라는 뜻도 있고요. 그 다음에 4번 축척이나 규모라는 뜻도 있습니다. 스케일이 크다라는 말로 실제로 한국말로도 잘 쓰죠. 네, 그 다음 하나씩 보면 치과 의사는 지난주에 내 이를 표면을 벗겨내는 것을 스케일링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정확하게 뜻이 잘 나와 있네요. 그죠?
네, 우리나라 말로 scaling이라고 쓰니까 표면을 벗겨내다라는 해석이 더 어색한 것 같습니다. 나는 거의 매일 아침 체중계에 올라갑니다. 왜 올라가죠? 그 온도계는 섭씨와 화씨의 척도, 눈금 모두 표시되어 있습니다. Large scale을 통째로 외워서 대규모 생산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센스란 단어입니다. 쉬운 단어일수록 뜻이 많고 쉬운 단어일수록 파생어가 많기 때문에 해석을 잘 해야 되는 단어일 것 같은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감각이나 느낌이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뭐 five sense 이렇게 쓰지 않습니까? 오감. 오감을 넘어서 몸으로 느끼는 게 아니고 어떠한 뭐 점쟁이나 무당처럼 어떠한 이상한 감각으로 느끼는 초능력 같은 것을 식스 센스라고 부르죠. 원래는 이렇게 써야 됩니다. 여섯 번째 감각이라 그래서 식스 센스라 그러고 우리나라 말로는 육감이라고 합니다. 네, 육감이 몸의 감각이라는 뜻이 아니고 여섯 번째 감각, 즉 다섯 가지의 감각으로 느낄 수 없는데 특이한 감각으로 혼자 느끼는 그런 것을 식스 센스라고 부르고 예, 육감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1번에 확장된 그러한 표현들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느끼는 힘이니까 분별력이나 지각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게 센스 있게 한다는 얘기를 많이 쓰잖아요. 그죠? 우리나라 말로도. 그러니까 센스 있게라는 말은 말 그대로 똑똑하게라는 뜻이기 때문에 분별력 있게라는 말과 비슷하게 볼 수도 있고요. 세 번째 의미나 관점, 그다음에 의식이나 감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우선은 밑에 채워보고 나서 파생어들 하나둘씩 알아볼게요. Sight가 시각입니다. Sight의 원래 모양이 C라고 적으면 되겠죠. 뭐 중에 하나다? 오감 중에 하나입니다. 아, 앞에 O가 적혀 있구나. 그 다음에 두 번째, 네가 나가기 전에 창문을 닫을 정도의 뭐는 있다? 분별력, 지각. 가장 좋은 해석은 그 정도의 센스는 있다고 믿습니다 라고 예, 그냥 센스라고 해석해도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죠. Inner sense는 통째로 외우는 게 좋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라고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의미나 관점으로 해석하지 마시고 3번에 있는 뜻으로 in a sense를 숙어처럼 외우는 게 훨씬 더 좋은 방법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는 책임감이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sense of responsibility를 통째로 밑줄 쳐서 책임감이라고 외우는 게 훨씬 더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센스는 이런 뜻들이 있고요. 파생어가 복잡하게 나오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는 sensitive인데요. Sensitive는 뒤에 뭐가 잘 나와서 to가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햇빛에 예민한이라는 말을 쓸 때 뭐뭐에 민감한이기 때문에 to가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sensible이죠. Sensible은 현명한이라는 뜻이고 바로 여기 있는 분별력 있는이라고 해석을 많이 시킵니다. 제가 아까 해석하는 것처럼 센스 있는이라고 써도 크게 문제는 없겠죠. 한 가지 빠진 게 있는데 sensory가 있습니다. Sensory는 어떤 감각의라는 뜻입니다. Sensory는 어떻게 외우는 게 좋냐면 이렇게 외워서 감각기관이라고 외우시면 좋습니다. 감각기관은 당연히 다섯 개가 있겠죠. 첫 번째, 뭐 청각을 담당하는 기관인 귀, 촉각을 담당하는 기관인 손, 뭐 미각을 담당하는 기관인 혀, 뭐 등등으로 있겠으니까 다섯 가지 센스 감각에 따라서 거기에 따른 신체 기관을 말하는 단어가 sensory입니다. 그럼 sensory organ은 통째로 외워가지고 감각 기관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센스의 형용사 형태가 이렇게 나눠져서 나올 때는 어떻게 외우는 게 좋다고? 형용사는 명사랑 어울리기 때문에 같이 어울리는 명사랑 같이 외우면 네, 그러면 훨씬 더 구별하기가 쉬우니까 네, 그렇게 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예, 그 다음에 넘어가도 되겠죠. Settle이죠. 네, 이것도 되게 잘 나오긴 하죠. 뜻은 별로 없습니다만, 네. Settle은 뒤에 down이란 말이 잘 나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어지러운 것이 조금 자리를 잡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되니까 정착하다, 안주하다의 뜻입니다. <coughs> 그 다음 문제가 위에 떠 있다가 밑으로 내려앉는 것이기 때문에 해결하다, 타협하다의 뜻이 있습니다.
채무를 해결하다라는 뜻은 말 그대로 뒤에 뭐가 나오면 될 것 같냐면 이렇게 뭐 bill이나 계산서 같은 것이 나오면 그때는 settle을 자연스럽게 빚을 해결하는 것으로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목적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먼저 뜻을 살펴볼게요. 많은 이주민들이 이 나라에 정착했습니다. 그들은 법정에 가지 않고 분쟁을 해결하다. 자, 여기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오는 타동사 형태이지요. 3번도 바로 뒤에 명사가 나오는 타동사 형태입니다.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뒤에 뭐가 없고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일 때는 정착하다의 뜻이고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를 해결하다라고 해석하시면 틀림없겠습니다. 예, 항상 여태까지 배운 해결하다를 통틀어서 복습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텐데 해결하다, 다루다에서 가장 쉬운 단어는 뭐 핸들 등등 있죠. 다루다. 뒤에 문제라는 목적 안 나올 수가 없다 그랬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잘 아는 deal with, 그 다음에 cope with. 자, 이 정도까지는 많이 봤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우리 다의어 시간에 배운 단어가 잊어먹으면 안 될 것이 바로 address입니다. Address가 주소란 뜻이 있는데 뒤에 문제라는 목적어가 이렇게 나오면 그땐 타동사의 뜻으로 문제를 해결하다의 뜻입니다. 오늘 배운 settle까지 적으면 완벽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세 단어는 목적어가 바로 나오는 타동사의 형태이고 여기 있는 두 단어는 뒤에 with가 나오는 자동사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의어 시간에 배우지 않았지만 수능 즉 EBS 책을 읽으면 잘 나오는 단어 중 하나가 태클입니다. 태클은 뭐 태클 걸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축구를 하는 사람이 앞에 있는 공격수가 왔을 때 태클을 걸어서 무너뜨리거나 잡아뜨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태클이란 단어가 뒤에 문제가 나오면 역시 해결하다의 뜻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외우시면 아마 거의 다 아마 나오는 표현들이 정리되는 것 같아요. Settle이란 단어를 했고 그 다음에 shot이란 단어를 하겠습니다. 샷은 원래 슛이란 단어에서 온 것이겠죠. 네. 그래서 발포나 발사란 뜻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번 쏴보다라는 말로 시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뭐 try나 attempt라는 단어를 알고 있으면 같이 적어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주사, 그 다음에 그 방아쇠를 당겨서 뭔가를 나가게 하는 것처럼 사진기도 비슷하게 생겼기 때문에 아마 비슷한 표현을 쓰는 것 같아요. 사진을 찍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술 한 잔이라는 뜻도 있는 것 같네요. 1, 2, 3, 4, 5 봅시다. 그가 쏜 총알은 이러면 되겠다. 그죠? 자, 이건 이렇게 외우시는 게 좋겠죠? Give it a shot 이라고 외우고 한번 시도하다라고 통째로 숙어처럼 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잘 나오는, 말할 때 잘 나오는 표현인데 give it a try라고도 되게 잘 쓰거든요. 샷 대신에 한번 시도해봐, 한번 해봐 라는 뜻인데 예, 특히 말할 때 구어체 표현에서 굉장히 잘 나오니까 여러분들은 듣기에서 되게 잘 들을 수 있는 표현입니다. 그 다음 give him a shot을 밑줄을 통째로 쳐서 몰핀을 주사했다라고 외우시면 되겠죠. 주사하다란 말을 give 뭐 사람 a shot 이렇게 쓰면 예, 주사하다라는 뜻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I decide to try for more natural shot. 아, natural shot이니까 자연스러운 사진. 다음 위스키가 술이기 때문에 술 한 잔입니다. 뭔가 쏜다라는 느낌으로 전체 뜻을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sick이란 단어죠. 당연히 아프다라는 뜻이고, 아, 토하다, 토할 것 같다라고 좀 이렇게 속이 울렁거리다라는 말로 잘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3번 불쾌한 짜증이 나는, 4번 물린 싫증이 나니라고 할 때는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뒤에 of가 잘 나오는데 이거를 조금 더 강조하는 표현이 sick and tired of예요. 그래서 tired란 말이 다시 밑에 써보면 뭐가 나올 때 from이 나오면 어떤 이유 때문에 피곤하다라는 뜻이고 tired 다음에 of가 나오면 어떤 대상을 싫증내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sick of나 또는 sick and tired of나 또는 tired of라는 말이 보이면 그때는 뒤에 of 다음에 나온 대상을 싫증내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음식에 대한 생각만 해도 그녀는 토할 것 같았다.
불평 그만해라. 짜증난다. 아, 정말 you make me sick 하면 정말 느낌이 탁 나네요. 그 다음에 이거를 통째로 외우셔야 됩니다. 비동사 다음에 sick 다음에 이렇게 of가 나오니까 이 of를 이렇게 기억을 해서 tired 다음에도 of가 나오면 그때는 싫증내다의 뜻입니다. 넌더리가 나다. 싫증이 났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트인데요. 사이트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것처럼 인터넷의 사이트이기 때문에 인터넷의 사이트라면 그 장소를 말하는 것이니까 말 그대로 대지나 부지나 현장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죠? 역사적인 현장, 즉 유적지. 네, historic site는 통째로 유적지라고 외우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에 팬클럽은 자신들의 웹사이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됐죠? 슬림이라는 단어는 가는 날씬한이라는 뜻으로 예, 여러분이 한글로도 많이 쓰죠. 뭐 슬림하다라는 말을 쓰니까 슬림한 것이 얇은 것이기 때문에 희박한이나 승산없는이라는 뜻일 때는 뒤에 승산없는 가능성이니까 뒤에 찬스란 말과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찬스는 가능성이라는 뜻일 때 뭐가 나오지 않고 to가 따라 나오지 않고 동격의 of나 동격의 that이 따라 나오기 때문에 뒤에 of나 that이 나오면 찬스는 가능성이라고 해석을 하니까 앞에다가 slim chance를 통째로 외워서 희박한 가능성이라고 외우시면 아주 좋겠죠. 밑에 나온 이 표현을 그대로 외우라는 얘기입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아놀드의 눈은 멋있고 슬림한 몸매. 자, 몸매란 단어를 영어로 피규어라고 썼습니다. 예, 피규어는 모양이라는 뜻이니까 몸매란 뜻도 되겠죠. 그 다음에 가능성은 희박하다. 이거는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슬립이란 단어인데요. 슬립이란 단어는 미끄러지다라는 뜻이고 미끄러지다라는 말을 좀 다른 말로 바꾸면 슬그머니 움직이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미끄러졌기 때문에 작은 실수란 뜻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종이 쪽지란 단어는 다른 어원이라 그러죠. 말 그대로 연관지어서 외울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해라.
두 번째, 단 한 번의 말 실수. 자, 이 표현을 잘 보시면 one slip of the tongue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통째로 이렇게 외우면 예, 굉장히 좋은 표현이죠. 그 다음에 이것도 통째로 외워서 slip of paper라고 통째로 외우면 종이 쪽지라고 외우시면 더 좋겠다 이 말입니다. 다음 solid라는 단어네요. solid라는 단어는 고체, 액체, 기체에서 고체라는 뜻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고체니까 굳은 견고한, firm이라는 단어를 적으면 더 예쁘게 정리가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다른 것이 섞이지 않은 순수한 완전한 이란 뜻이 있습니다. 특히 무늬, 즉 옷에 무늬 같은 것을 말할 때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보고 도트 무늬라고 하죠. Dotted. 이런 무늬를 checkered라고 하죠. 이렇게 무늬가 아무것도 없는, 즉 순수한 아무것도 없는 것을 보고 영어로 plain이라고 하거나 또는 solid라고 합니다. Solid는 evidence랑 같이 붙어서 나오면 확실한 증거라고 쓰기도 합니다. 이때는 2번 뜻이 조금 확장됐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굳은, 견고한, 확실한 증거 정도로 solid evidence를 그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예문을 통해서 뜻을 알아보면요. 액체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고체 쓰레기들. Solid support에 통째로 밑줄 쳐서 굳은 지지, 좀 이상하네. 확실한 지지, 뭐 이렇게 한글 뜻을 살짝 바꾸면 더 좋은 해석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펜던트는 순금으로 만들어졌다. 아, 이 순금이라는 말이 solid gold인 것 같습니다. 그죠? 아무것도 섞이지 않은 순수한 완전한이라는 뜻으로 solid gold라고 하면 순금이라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예, solid는 뜻이 되게 많지만 수능에서는 많이 중요하게 다루지는 않기 때문에 별표는 치지는 않겠습니다.
Spare이네요. 뭐 은근히 많네요. Spare는 남겨두란 뜻으로 스페어 타이어라는 말이 생각나면은 남겨둬서 쓰지 않는 타이어가 스페어 타이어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Save라고 해석하면 제일 좋죠. 실은. 첫 번째 아끼다 절약하다. 두 번째 아껴둔 비축해 놓은, 즉 하나가 남아돈다는 얘기죠. 세 번째는 시간이나 돈을 할애다 내주다 라는 뜻입니다. 나도 어렸을 때 저 속담을 외웠고 선생님들도 굉장히 좋아하는 속담이겠고, 하지만 외국 사람들은 한 명도 몰랐던 속담입니다. 10명, 20명 다 물어봤는데 저 속담을 들어본 사람은 한 명도 없다고 하네요. 아마 속담이 있지만 외국에서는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 표현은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는 말은 매를 때려야 아이가 제대로 교육을 받는다는 뜻인데, 외국에서는 지금 아이를 두드려 패면은 부모라도 경찰에 잡혀가죠. 네. 그래서 저 속담은 거의 외국에서는 안 쓰는 것 같아요. 저런 뭐 가치관도 아예 사라져 버렸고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저런 가치관이 살아있기 때문에 저런 영어 속담을 많이 가르친다는 느낌이 듭니다. Rod라는 표현이 여기 있는 ROD라는 표현이 막대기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막대기니까 말 그대로 뭐 회초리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니까 회초리나 매를 아끼면 아이를 망친다라는 뜻입니다. 예, 외국 사람들이 하나도 모르더라고요. 그 다음에 spare time에 밑줄을 치면 되겠죠. 여유 시간. 뭐 free time이라고 해도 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spare time에 밑줄을 쳐서 시간을 낼 수 없다. 마지막이죠. <clears throat> 스펠링 할 때 그 spell이란 단어는 철자를 쓰다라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다른 어원인데 한동안 차례 기간이라는 뜻이 있을 때는 이 모양을 그대로 외워서 spell of dry weather 이런 식의 표현들을 통째로 외우는 게 도움이 될 겁니다. Spell이란 단어가 혼자 나오는 걸 거의 못 봤고 뒤에 어떤 기간이 나와서 그 어떤 기간을 나타내는 표현과 같이 쓸 때 이렇게 of란 표현과 같이 나와가지고 쓸 때 기간이란 뜻으로 많이 해석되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에 spell이라는 단어가 주문이나 마력이라는 뜻으로, 즉 마녀가 부리는 뭐 마술이라는 뜻으로 굉장히 잘 쓰이기도 합니다. 이때는 역시 저번에 배웠던 cast란 단어를 그대로 이용을 해서 누구에게 마녀가 마법을 걸었다 이런 표현을 동사 표현과 같이 외우는 게 아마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건조한 날씨가 오랜 기간 동안 지속되고 있다. 자, 이 모양을 그대로 외우시고, 두 번째 cast a spell on이라고 통째로 외워서 마녀가 마법을 걸었다.
마법에 걸린 이런 단어도 되게 잘 쓰거든요. 뭐 spellbound 이런 말도 잘 쓰기도 합니다. Bound란 말이 묶여 있다는 뜻이거든요. Bind에서 온 단어이기 때문에 뭐 마법에 걸린, 마법에 묶여 있는 이런 표현을 쓸 때 spellbound라는 표현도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 네, spell이라는 단어가 주문이나 마력이라는 뜻으로도 굉장히 잘 쓰기도 한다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별표 친 단어가 많이 없죠. 아마 센스하고 예, settle 정도만 아마 별표를 쳐가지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한 거를 되새기면서 vocabulary 리뷰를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끝.